연하 여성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든 적이 있나요? 오늘의 비디오에서는 데이트에서 나이 차이를 좁히는 기술을 소개합니다. 여러분과 같은 나이 많은 남성이 젊은 여성에게 더 매력적이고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데 도움이 되는 핵심 전략을 살펴볼 것입니다. 이 동영상이 끝나면 나이 차이를 뛰어넘어 데이트에 접근하는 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통찰력 있는 팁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의미 있는 인상을 남기는 방법을 배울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해서 이 전략을 함께 풀어보세요. 영상 마지막에 이 모든 팁을 하나로 묶어주는 보너스 팁도 놓치지 마세요. 이러한 전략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이해와 접근 방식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조언입니다. 일. 자신감과 성숙함. 자신감과 정서적 성숙함은 젊은 여성의 관심을 사로잡을 수 있는 비밀 무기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신감은 자랑하거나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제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조용한 확신입니다. 자신감은 남의 인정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모습에 편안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은 자신의 의견을 정중하게 표현하고 차분하게 결정을 내리고 어려움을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신감은 오만함이 아닌 진정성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매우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정서적 성숙도, 이것이 바로 황금 티켓입니다. 감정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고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는 공감하고 인내하며 사려 깊은 태도를 의미합니다. 말하는 것보다 더 많이 경청하고 지혜가 필요할 때 지혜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를 보여주려면 의미 있는 대화에 참여하고 상대의 생각과 감정에 진정으로 관심을 보이며 경험에서 우러나온 노련한 조언을 제공하되 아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비결은 위압적이지 않으면서도 이러한 특성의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모든 대화나 상황을 지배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협업과 상호 존중을 유도하는 부드러운 자기주장으로 리드하세요. 정복이 아니라 관계를 형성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이러한 접근 방식은 당신이 단순한 남자가 아니라 상대를 동등하게 존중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관심사 공유 및 지적 연결. 이제 중요한 것, 즉 공통점을 찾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왜 그럴까요? 공통의 관심사와 지적 연결은 나이 차이를 좁히는 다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젊은 여성과 대화를 나누던 중 갑자기 현대 미술이나 최신 드라마 시리즈에 대한 공통된 열정을 발견했다고 가정해 보세요. 바로 그 순간이 황금 같은 순간입니다.
서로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것을 통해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트렌드를 억지로 좋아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새로운 것을 배우고 토론하는 데는 열려 있어야 하겠죠? 물론이죠. 젊은 여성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최신 트렌드와 주제를 파악하는 것은 어려운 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꽤 재미있는 일입니다. 활기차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과 같습니다. 조금만 읽고, 조금만 보고, 조금만 들어보세요. 최신 기술, 음악, 패션 트렌드, 환경 문제 등 다양한 정보를 알고 있으면 더욱 풍성하고 매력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관심사를 공유하고 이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다면 자연스럽고 지적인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것도 멋진 점입니다. 단순히 상대방에게 관심이 있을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관심사에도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대가 다를 뿐 아니라 공통점이 많아요 라고 말하는 미묘한 방법입니다. 이는 흥미롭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삼. 그루밍과 외모. 이제 모두가 가장 먼저 주목하는 부분인 그루밍과 외모에 대해 알아봅시다. 외모는 단순히 보기 좋은 것이 아니라 기분을 좋게 하고 자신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외모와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나를 돌볼 만큼 나를 소중히 여긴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영화배우처럼 보이거나 스무 살처럼 헬스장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노력은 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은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외모가 좋아질 뿐만 아니라 더 활기차고 자신감도 생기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루밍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하고 현대적인 팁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헤어스타일은 단정하게 유지하고 스무 살 때 유행했던 헤어스타일보다는 현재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커트를 고려하세요. 얼굴에 수염이 있다면 잘 다듬거나 스타일링하세요. 옷은 나이에 어울리면서도 현대적인 스타일을 선택하세요. 클래식한 아이템과 몇 가지 트렌디한 아이템이 섞인 스타일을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항상 몸에 잘 맞는 옷을 입으세요. 자신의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신의 모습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는 방식에 자부심을 갖는 것입니다. 그런 자부심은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엄청나게 매력적이죠. 지금까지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겠어요? 좋아요, 댓글 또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사. 재정적 안정과 보안. 재정적 안정성과 보안이라는 다소 민감한 주제를 다룰 시간입니다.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것이 매력적인 특성이 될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것이 매력의 전부이자 끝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균형을 맞출 수 있을까요? 우선 재정적으로 안정적이라고 해서 무조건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재정적 안정은 삶을 질서정연하게 유지하고 재정을 현명하게 관리하며 책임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에 더 가깝습니다. 이런 종류의 안정성은 성숙함과 신뢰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매력적입니다. 마치 나는 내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다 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재정 상태만이 유일한 판매 포인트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감정적이고 개인적인 관계를 능가하는 것은 없습니다. 함께 나누는 웃음, 몇 시간이고 계속되는 대화, 진정으로 서로를 이해하는 작은 순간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것들이야말로 진정한 매력을 형성하고 과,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정말 즐겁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따라서 재정적으로 안정된 것도 좋지만 진정으로 지속적인 인상을 남기는 것은 여러분의 개성과 친절함, 그리고 더 깊은 수준에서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결국 중요한 것은 은행 계좌가 아니라 인격이 풍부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 삶의 경험과 지혜. 인생의 경험과 지혜라는 진정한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분은 여러 번 이사를 다녀오셨고 그거 아세요? 그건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다 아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고 이러한 경험을 어떻게 공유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경험은 이야기, 교훈, 인사이트의 보고와도 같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여러분을 흥미롭고 독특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경험을 공유할 때 핵심은 참여도와 공감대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강의가 아니라 친구와 함께 멋진 이야기를 나눈다고 생각하세요. 유럽 배낭여행이나 첫 직장을 구한 이야기 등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아직 모든 것을 알아가고 있는 누군가에게 흥미롭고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조언이나 지원을 제공하는 것은 여러분의 지혜가 정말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비결은 상대방이 가치 있고 고마워하는 방식으로 조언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먼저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상대방이 어디에서 왔는지 이해한 다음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인사이트를 공유하세요. 제가 배운 것이 있으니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상대의 관점을 존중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상호 학습과 성장을 바탕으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경험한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공유하는 방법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제대로만 활용한다면 여러분의 인생 경험과 지혜는 매우 매력적이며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육. 독립성과 개성에 대한 존중. 자, 이제 젊은 여성의 독립성과 개성을 존중하는 것, 즉 매우 중요한 것에 대해 알아봅시다. 이것이 바로 건강하고 흥미진진한 관계를 구축하는 진정한 비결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완벽한 균형을 이룰 수 있을까요? 첫째, 여성의 독립성을 존중한다는 것은 여성이 자신의 삶과 꿈, 선택권을 가진 인격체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녀의 야망을 방해하지 않고 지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치가 아닌 치어리더라고 생각하세요? 인생에서 그녀의 역할뿐만 아니라 그녀를 있는 그대로의 사람으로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존중은 여러분의 성격을 잘 드러내며 매우 매력적입니다. 이제 지원적인 태도와 위압적인 태도 사이의 미세한 경계는 필요할 때 공간을 제공하고 요청이 있을 때 곁에 있는 것입니다. 조언보다는 경청을, 지시보다는 이해를 더 많이 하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의 삶에 도움을 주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지 자녀를 대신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가 도움을 요청할 때 조언을 제공하되 항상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관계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파트너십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상대의 독립성과 개성을 존중함으로써 상대의 마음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상호 존중과 존경에 기반한 기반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오래 지속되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 팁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적극적인 경청의 힘입니다. 특히 젊은 여성과의 관계 구축에 있어 적극적인 경청은 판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단순히 상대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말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극적 경청에는 온전히 집중하고 고개를 끄덕이고 사려 깊은 질문을 하고 들은 내용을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포함됩니다. 이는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에 진심으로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나는 당신의 말을 소중히 여기고 있으며 당신은 나의 모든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세심함은 상대방이 특별하고 자신의 말을 듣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해주며 이는 돈독한 관계의 초석이 됩니다. 따라서 다음에 대화를 나눌 때는 내가 다음에 무슨 말을 할 것인지보다는 상대방이 무엇을 공유하고 있는지에 더 집중하세요. 말할 차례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대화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더 깊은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누구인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더 잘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적극적 경청은 대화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들고 단순히 대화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해에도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도구입니다.